찍지 마.
찍을 건데. 상관없어. 맛있어?
7호차.
여기 7호차? 여기 7호차네. 우린 8호차. 8호차. 네.
이거 탈 때 신발 벗고 타야 되는 거 알지?
8호차. 뭐래?
이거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
조용히 해. 여기다.
강릉! 강릉이다.
와, 강릉이다.
강릉! 어떠세요?
좋아요. 따라오세요.
어떠세요?
좋아요.
좋아요?
네.
<laughs> 벌써 재미납니까?
그럼요.
그럼요.
저만 쫓아오세요.
네.
네. 여기
경남이 오늘 룩. 이건 유니폼 수준이죠.
운동하러 왔습니다. 오늘 전지훈련이에요.
<laughs> 이것은 물고기를 표현한 건가? 경남야.
예?
<laughs> 아, 사진 찍네. 태양을 품은 강릉이래. 이게 태양을 품은 강릉이야.
아,
강릉역 이 사이로 태양을 품은 강릉. 강릉역. 사진 찍기 위해 준비하는 경남. 어디 가기로 했죠?
밥 먹으러요.
밥 먹으러 어느 식당 가나요?
저희, 강릉 풍년갈비라고 고기 먹으러 가요?
거기 맛집이라고 소문난 그곳?
맞아요. 연예인들 많이 간대요.
우와, 좋아요.
네.
택시 타러 갑시다.
네.
택시 타러 다시 강릉역으로 가는 길입니다. 거기서 가야 빠르니까. 빨리 와! <laughs> 양념갈비. 차들이 진짜 많다. 차들이 진짜 많아. 다해마을.
가위바위보 갈래?
응. 냄새 너무 좋다. 다해마을.
어?
왜?
비 와.
어? 벌써? 우산 안 가져왔는데.
비 맞았는데, 방금?
누가 침 뱉은 거 아니야? 에이테!
비 와.
비와? 어떻게 우산 안 가져왔는데?
어떡해?
숙소에 있는데? 가자. 들어가 있자. 예쁘다고 안 들어가고 있는 경뚜를 보고 계십니다.
여기 너무 이쁘다.
근데 예쁘긴 해. 아까 나도 여기 예쁘다고 생각은 했는데 여기 무슨 산책길 같이 생겼는데 산책길은 아닌, 그냥 마당? <laughs> 그냥 마당? 뒷골목?
아니, 그게 아니고,
어, 뒤에가 나오게?
이름 티켓 돼.
아, 진짜? 돌담길 막 약간 이런 느낌으로 돼 있어, 그치?
삼각대 좀 빌려줄래?
알았어. 저희는 갈비 3개, 양념갈비 3개랑 물냉 하나, 비냉 하나 시켰어요.
우와.
우와. 됐어? 맛있어? 한 번 더 먹어.
이거 먹어볼게.
아니, 생선가스?
우와.
맛있다.
네, 잘 먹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나가자. 잘 먹고 예쁜 길로 다시 내려가네. 그 쌀쌀.
쌀쌀.
뭐가 오나요?
일로 오세요.
왜요? 뭐 하려고? 버스 타고 갈 거야?
바람이 안 불었어.
아, <laughs> 경라스. <laughs> 배부르십니까?
와, 배불러. 진짜 많이 먹었어.
맞아, 나도. 맛있었어요?
아니, 맛은 진짜 맛있었어. 아까 우리 메뉴 봤지? 그 메뉴 진짜 이쁘고 맛있었어.
응. <laughs> 뭐 하세요?
영상 찍은 거 보실래요?
영상이요?
네. 야, 멋있다.
열, 네 팔.
저 팔 누구야? 아, 예은이 운동 많이 했나 보다.
<laughs>
야무진 젓가락질 봐. 헉, 집게, 가위질.
젓가락질.
와, 와, 일정한 크기의 고기 썰.
그렇구나.
와, 최고.
아휴, 못 말려. 여기서 질문.
네, 질문하세요.
얘는 많이 먹는다, 적게 먹는다.
질문 자체가 잘못됐는데요.
왜요?
진짜 많이 먹는다, 많이 먹는다, 적게 먹는다, 진짜 적게 먹는다가 있어요. 저희 4단계가 있어요, 4단계가.
예.
많이 먹는다, 진짜 많이 먹는다.
응.
그 중에 진짜 많이 먹는다.
<laughs>
여러분, 기억하세요. 예니는 진짜 많이 먹는다.
어디서 삿대질이야?
기억하세요. 진짜 많이 먹는다.
<laughs> 근데 <clears throat>
왔다.
여기서 또 하나 마지막! 얘는 애교가 있다 없다? 뭐야? 뭐야? 아,
진짜 많다. 여기 진짜 많아.
끝!